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아, 네. LG전자 십만 삼천오백 원에 비중 이십 퍼센트.
LG전자 십만 삼천이백 원에
비중 이십 퍼센트.
비중 이십 퍼센트요. 어, 예전에 제가 삼성 에스디에스 상담을 거부한 적이 있었어요.
네.
어, 이거 갑자기 LG전자 이야기하다가 왜 이야기하냐면요. 삼성 에스디에스 한번 볼까요? 음, 삼성 에스디에스 지금 보면요. 제가 어디서 거부했냐면 십이만 원대 여기서 상담 정말 많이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이거 지금 상담하실 분들은 주식 접으세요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런 종목으로도 수익을 못 낼 것 같으면 무슨 종목으로 수익을 내겠다는 말입니까? 가지고만 가면 수익이 난다고 내가 분명히 이야기하는데도 못 가져가서 그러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주식 접어야죠. 왜? 적금도 못 하실 분들 아닙니까? 가져가는 거 안 되니까. 그러니까 그 정도밖에 안 된다면 주식을 안 하겠습니다. 하지 마세요. 그래서 저는 이거 에스디에스는 상담할 가치가 없다. 이렇게 좋은 기업이 왜 안 올라가냐? 올라갈 게 뻔한 기업을 왜 안 사냐? 이걸 갖고 가는데 뭐가 두렵냐? 이런 걸 가지고 왜 자꾸 상담하냐라고 이야기했거든요. 그 왜 이런 이야기 하냐면요.
네.
LG전자가 딱 그런 기업이에요. 이젠 이젠 그 삼성 에스디에스 투인 겁니다. 이거 못 가져가겠으면은 주식하지 마세요.
음.
투입니다. LG전자도 똑같아요.
네. 그,
이거 이렇게 좋은 기업이고, 아니 앞으로 디스플레이 산업이 점점 성장하고 있고 전자산업에서 앞으로 성장해 나가는 기업인데, 아니 여기서 주가 조금 빠진다고 뭐가 걱정이냐는 거예요. 빠지면 더 사면 되는 건데, 그렇다고 해서 오늘처럼 찔끔 빠졌다고 사는 게 아니라 왕창 빠졌을 때 사면 제일 좋겠죠. 예전에 팔만 원까지 내려갔으니까 팔만 원에 가깝게 사는 게 제일 좋지 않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이것도 십만 삼천에 산 거는 괜찮아요.
아, 네.
근데 팔만 원까지 내려갔을 때 더 살 돈만 있으면 돼요. 그래서 더 살 수 있도록 지금 함부로 매수를 해가지고 추가 매수해가지고 돈을 함부로 낭비하면 안 되겠죠.
음.
그죠?
네.
그렇게 생각하고 팔만 원까지 내려갔을 때까지는 그냥 다 산다 생각하고 더 산다 생각하고 가져가면은, 얘도 가져가면은 인내심만 있으면 수익 내기가 정말 좋은 기업인데 못 가져가니까 문제인 겁니다. 가져간다는 말에는요, 에스디에스도 마찬가지로 바로 올라간 게 아니잖아요. 밑에서 왔다리 갔다 하면서 안 올라가고 밑으로 내려가기도 하고 주가가 막 손실률로 막 이렇게 커지기도 하고 그랬단 말이에요.
네.
그러한 모든 우여곡절을 참고 기다릴 수 있어야 됩니다.
네.
그래서 LG전자는 좋은 기업이에요. 좋은 기업을 그렇게까지 많이 싸게 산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적당한 가격에 사셨고 팔만 원에 산다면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생기기 때문에 내려갈 때 겁내지 마시고 왕창 떨어져라 하라고 기다리는 게 맞아요.
네.
지금 빠졌다고 어, 더 떨어지지 마 하지 마시고.
네.
그래서 이거는 팔만 원까지 내려가면 추가 매수 한다 생각하고 들고 가시고 올라올 때 십사만 원 이상까지 간다고 생각하시면은 충분하지 않을까. 이거 상담받을 의미가 없습니다. 아시겠죠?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